네, 안녕하세요. JK주택 임실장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문학동 SI파크라는 현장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인천 1호선, 인천터미널역, 인천 2호선 시민공원역, 그리고 또 여기 같은 제2경인고속도로 문학 IC가 거의 5분 거리 안에 다 있다는 점, 그리고 서중고 학군이 굉장히 옆에 인접이 많이 돼 있어요. 일단은 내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깨끗이 나오시기 때문에 보시면 이게 들어오시면 이 전실이에요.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웬만한 아파트보다도 훨씬 넓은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대형 신발장 한 칸과 아래 위로 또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이런 시스템으로 굉장히 넓은 신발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이제 들어오실 때 차키나 뭐 이런 간단한 것들 내려놓으시고 아침에 가지고 나가실 수 있도록 선반 가운데 돼 있고요. 여기 역시도 이렇게 신발장이 같이 돼 있어요. 굉장히 넓죠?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삼면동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을 안 한 거라 아직은 조금 뻑뻑하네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들어오신 공간부터 굉장히 넓죠? 아파트처럼. 여기가 그러니까 아파트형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거실이고요. 거실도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답답함이 전혀 없는 거실이고요. 앞에 조망권도 산조망이고요. 굉장히 좋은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TV는 양쪽으로 놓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콘센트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아트 부분에 TV 놓으시고 이쪽에 6인용 소파 충분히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시고요. 보이시는 이 에어컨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에어컨 5개가 들어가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4대, 그리고 이렇게 스탠드형 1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주방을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갖다 놓고 사용하시면 식탁 따로 필요 없으시고요. 식탁 앞쪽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단품으로 보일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도 보면 싱크대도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무광 타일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된 보실 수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주방 집게가 많다 하시는 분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체 제품 후드도 굉장히 큰 걸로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짜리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입주자 외 개봉 금지라 낄 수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에 이렇게 환기창 굉장히 크죠. 예, 입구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장점으로 창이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오세요. 이렇게 발코니는 아니지만 수납 공간이 나오시기 때문에 주방 쪽에 냉장고 자리가 하나밖에 못 놓는다. 이쪽에다가 이제 김치 냉장고 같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보시면 안쪽으로도 이렇게 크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풍 걱정 필요 없으시고요. 냉장고 자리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공간이 이렇게 나오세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주방이. 그래서 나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여기 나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한번 보실게요. 여기 안방인데 여기 장점이 여기 방이 다 커요. 방이 다 커서 이쪽으로 한 12자 이상은 나오실 것 같고요. 나는 장을 놔야 된다 하시면 놓으셔도 되는데 이 집의 장점이 뭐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에 이렇게 발코니가 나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에어컨 실외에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 문이 있기 때문에 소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세탁기 같은 거 같이 놓으시면 되고, 아까 보셨듯이 주방 옆쪽으로 세탁기 같이 놓으셔도 돼요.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 요 집은 이렇게 아파트처럼 드레스룸이 따로 공간이 나와요. 근데 일반적으로 조그만 드레스룸이 아니라 굉장히 큰 드레스룸이세요. 그래서 요게 있기 때문에 굳이 붙박이장을 안 놓으시고 방을 좀 넓게 쓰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이렇게 충분히 넓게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안쪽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부부 욕실이 들어가 있고요. 부부 욕실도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돼 있으세요. 그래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방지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수건, 슬라이드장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방. 중간방 보시면 이건 중간방이 아니야 하실 거예요. 왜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어요. 방이. 굉장히 넓죠. 이쪽은 뭐 15자? 14자, 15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충분히 침대, 책상, 옷장, 뭐 기타 많은 것들을 놓으셔도 굉장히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으시고 역시나 방 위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마지막 방도 역시 굉장히 넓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방은 이렇게 안쪽에 붙박이장이 숨어 있어요. 작은 붙박이장이 아니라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굳이 붙박이장을 설치 안 하셔도 굉장히 방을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역시나 여기 에어컨, 삼성 에어컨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뭔가 싶죠? 이게 이제 많이는 설치가 안 됐을 거예요. 일반적인 빌라들에는. 이게 공기 정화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 현장은 이렇게 그런 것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메인 화장실이고요. 이제 빌라들 보시면 거의 이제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지 욕조가 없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넓은 욕조예요. 작은 거 아니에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나는 욕조가 꼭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역시나 슬라이스장 큰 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복층 구조이기 때문에 계단이 이렇게 있고요. 계단 밑으로도 짜임새 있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안 쓰시는 물건 같은 거 다 넣어주시라고. 그리고 계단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연세 있으신 분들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시기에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복층인데 여기는 이제 충분히 서서 다니실 수 있을 만큼의 구가 충분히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작업실이나 아이들 놀이방이나 이제 한창 큰 사춘기 나이들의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독립적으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시면 방이 돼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역시나 복층이지만 이렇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풍이나 이제 답답한 그렇지는 않으실 거예요. 복층 구조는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 틀려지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넓게 나온 잘 빠진 복층 2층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려보실게요. 네, 여기까지 문학동 SI파크 복층 현장 보셨습니다.